아, 일단은 오늘 썰을 풀 건데, 아, 제가 열받았던 일부터 하나 풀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사촌형이 고모분들 올라오셨다고 해가지고 좀 급하게 사촌형이랑 고모분들이랑 밥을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밥을 먹고 이제 밥 먹고 돌아오는데 저희 사촌형 이제 형수님이 지금 임신을 하셨어요. 그 12월 뭐 후반? 그러니까 막주가 출산 예정일이거든요. 막주가. 그럼 집에서 이제 거의 배가 엄청 많이 나오셨어요. 지금 거의 30주 이렇게 보내셨단 말이에요. 근데 보통 이제 40주 되면 아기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40주인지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기는 하는데, 근데 이제 임산부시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저희가 그때 딱 지하철 탔을 때 딱 어떻게 딱 돼 있었냐면, 제가 딱 들어갔을 때 보통 이제 지하철이 이렇게 있으면은 의자가 이렇게 있고, 보통 이제 좌석의 제일 끝에가 보통 임산부석이잖아요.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제 이쪽이 약간 양쪽 끝이 약간 임산부석이잖아. 약간 색깔로 표현하면은 약간 뭐 이 정도 색깔? 여기 이제 임산부 배려석, 임산부 배려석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제 임산부 배려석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고, 보통 이렇게 돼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여기 뭐 이렇게 뭐 손잡이 같은 거 대충 뭐 이렇게 있고. 지하철 딱 탔는데, 아 진짜 타자마자 기분이 안 좋았던 게, 그 지하철 딱 하니까 아주머니 한 분이 여기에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와, 나 진짜 정 떨어졌던 게 휴대폰 계속 이렇게 보시면서 본인 짐을 임산부석에다 이렇게 딱 올려두신 거예요. 아니 바닥에 두던가 왜 굳이 저거를 임산부석에 이렇게 짐을 올려놓고 심지어 치워주지도 않아. 아니 보통은 그래도 사람들이 오면 치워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짐을 안 치워주시는 거예요. 와 진짜 사촌형이랑 딱 들어가자마자 바로 <laughs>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저희가 반대편에 앉았거든요. 네, 반대편에 마주보고 앉아 있었는데, 와 진짜 이 반대편에서 진짜 들었으면 하면서 욕을 했어 진짜로. 와 반대편에 앉아 있었는데 진짜 열받더라고요. 와 진짜 임산부석은 진짜 비워둡시다 진짜. 아, 혹시 누군가 임산부석에서 자리 저렇게 맡고 있으면은 진짜 한 번씩 야려주세요 진짜. 아, 암튼 열받은 것부터 일부러 얘기했어요. 이야기는 꼭 다 들었으면 좋겠어가지고. 아, 오케이, 이 얘기 넘어갑시다. 이거 얘기하면 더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가지고. 아, 암튼 지하철에서 이런 일이 있었고, 그 다음은 별건 아닌데 제가 전날 이제 밥을 먹고 들어왔는데 전날 진짜 제가 너무 많이 먹었거든요. 가니까 고모들이 계셨단 말이에요. 사촌분들이랑 밥을 먹었었던 건데 4명에서 한 테이블에서 앉아 있었거든요. 4명에서 한 테이블 앉아 있었는데 약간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약간 피자집이라고 했나? 파스타집이라고 했나? 약간 어쨌든 그런 집이었는데 약간 테이블이 이렇게 있으면은 고모 두 분이 여기 이렇게 앉아 계시고, 예, 저랑 사촌 형이 여기 이렇게 앉아 있었거든요. 저랑 사촌 형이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어우 라임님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썰을 풀고 있었어가지고 4명에서 얼마나 먹었냐면 피자 2판 그리고 파스타 하나, 이거를 4명에서 먹었다고 하면은 그렇게 많은 양이 아닌 것 같잖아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 고모님 두 분에서 반판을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한 판에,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두 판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렇게 놔뒀다고 치면은 고모 두 분에서 딱 요만큼 먹고, 사촌형 혼자서 딱 요거에 한 조각 딱 먹고, 그러면 남은 건 누가 먹었겠어요? 나 혼자서 피자 한 판을 일단 다 먹어. 그 다음에 한 조각이 남았네? 이것도 내가 먹어. 그러니까 혼자서 일단은 피자 한 판을 일단 혼자서 먹었어. 8조각 있는 거 곱하기 1에 플러스 피자 한 조각. 약간 요렇게를 제가 먹었고, 그 다음에 파스타를 시켰다고 했잖아요. 그 파스타를 누가 먹었겠어? 파스타를 이렇게 시켰는데 파스타가 보니까 주문하니까 포크가 두 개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포크가 이렇게 두 개가 나왔는데 내가 볼 때는 원래 약간 2인분까지는 아닌 것 같고 한 1.5인분 정도 되는 것 같던데, 아 맞아요. 진짜 혼자서 3인분 정도 먹은 것 같아. 그래가지고 고모랑 사촌형이랑 약간 한 7.5인분 정도 이렇게 드신 것 같고, 제가 반 이상 먹었으니까 제가 한 7.5 정도 먹은 것 같은데 진짜 먹고 집에 오는데 너무 배가 부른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아무것도 못 하겠는 거야. 그래서 아 빨리 먹고 이건 쉬어야겠다 이래가지고 집에 오자마자 씻었어요. 보통 씻을 때는 안경을 벗고 있잖아요. 제가 안경을 벗고 있는데 그때 씻고 나와가지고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 이제 막 세수를 하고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세수를 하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막 세수를 하고 나와서 이제 휴대폰을 보는데 원래는 스킨 로션을 먼저 바르고 보통 휴대폰을 보거든요. 근데 그때 휴대폰에 알람이 와가지고 그냥 얼굴 닦으면서 그냥 휴대폰 이렇게 보면서 그냥 눈이 안 보여가지고 안경을 이렇게 꼈단 말이에요. 이게 봐야 되니까 안경을 이렇게 꼈어요. 이렇게 안경을 꼈는데, 그러고 이제 휴대폰을 여기 이렇게 화장대가 있으면은 그래도 휴대폰 이렇게 내려놓고 여기 이제 막 미스트 같은 거 있거든요. 여기 미스트랑 여기 뭐 스킨 로션 여기 조그만 거 이렇게 하나 있고 팩트 하나 이렇게 있고 막 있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보통 스킨을 먼저 바르고, 팩트를 먼저 1번 하고 그다음 얘를 2번으로 하고 보통 얘를 3번으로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때 얼굴이 땡겨가지고 너무 피곤하잖아. 그래가지고 얘랑 얘를 생략을 했어.
얘랑 얘랑 생략을 하고 미스트만 뿌렸거든요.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문제가 뭐였냐, 만약에 얘를 먼저 하거나, 그러니까 패트가 어떤 거냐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패트 같은 게 있거든요. 피부에 약간 팩처럼 이렇게 문지르는 건데 이런 게 하나가 있고, 스킨은 그냥 뭔가 여러분도 아는 스킨처럼 약간 요런 통에 담겨 있어가지고 약간 여기 뚜껑 이렇게 열어가지고 손에 덜어가지고 바르는 거예요. 그랬으면은 내가 안경을 끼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을 텐데 내가 이 과정을 생략하고 미스트를 댔다 먼저 뿌렸다 보니까, 아, 피곤해서도 그랬으면 안 됐는데. 미스트를 뿌릴 때 사람이 뭘 해야 돼요? 눈을 감아야겠죠? 미스트를 뿌리면은 이제 눈 쪽으로 뭐가 들어오니까 보통 이제 눈을 이렇게 질끈 감고 있을 거 아니야, 얼굴 이렇게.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내가 안경을 끼고 있었잖아. 안경을 벗었어야 됐는데, 아, 순간 내가 이거를 <laughs> 끼고 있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그대로 그냥 미스트를 뿌려버린 거야. 얼굴에다 이렇게 칙 뿌린 거죠. 그래서 눈을 감고 있다가 눈을 딱 떴는데, 눈 뜬 거 어떻게 그리지? 예, 동글동글하게 할게요. 이렇게 눈을 딱 떴는데, 아이씨, 좀 웃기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눈을 딱 떴는데 내 세상이 어떻게 보이냐, 이렇게 보였어요. <laughs> 안경에 미스트가 묻어가지고, 안경에 이렇게 미스트가 묻어있는 거지 이렇게. 내가 진짜 뿌리고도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사진 찍어놨다니까요. <laughs> 미스트가 참 골고루 잘 뿌려주신 거 보이시나요? 아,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한 번 더 느꼈지. 아, 내가 피곤하긴 했나 보다. 안경 낀 것도 모르고 이러고. 아, 맞아요. <laughs> 맞아. 피부에 수분을 양보했었어야 됐는데 내가 이거를 안경에 양보를 해버려가지고, 아, 안경 촉촉해졌어요. 촉촉한 안경이고요. 뭐 그럴 수 있지. 암튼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오늘은 뭐 별로 특별한 일은 없었던 것 같은데, 오늘 나 뭐 무슨 일 있었나? 맞아, 오늘은 별일 없었어. 오늘은 그냥 바쁘게 일을 했다. 아무튼 그렇게 이번 주 평일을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방송에다 썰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발 제발 임산부 배려석은 짐을 두는 자리가 아니고 임산부가 앞에 왔을 때 비켜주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 진짜 제발 임산부 배려석은 항상 비워둬야 되는 자리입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고 오늘 녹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끝!